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록바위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투키 집에 있는 스투키 분갈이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맨 앞에 있는 애가 엄마고요. 이 엄마 혼자 이렇게 많은 새끼들을 이렇게 낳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하나 따다가 이쪽에 하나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번졌어요. 이게 지금 한 3년 된 것 같아요. 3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풍성하게 애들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해줄 때가 됐어요. 또 이렇게 화분에 애들이 이렇게 꽉 찼잖아요. 그리고 또 새로운 촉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애들을 조금 넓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스투키는 이 한 개의 그 모체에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이렇게 새끼를 군데군데서 이렇게 새끼를 치고 있습니다. 스투키 여러분들도 분갈이 하면서 이렇게 처음부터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많이 심지 마시고 한두 개 심어 놓으면 그 빈 공간 여백 사이로 새끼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해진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메말랐죠. 제가 물을 너무 안 준 거예요. 쪼글쪼글하죠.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얘가 지금 물이 너무 고팠어요. 그래서 분갈이 하고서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젠가 조금 물을 좀 주기는 했는데 회복이 안 되네요. 그거 갖고는 약한가 봐요. 그래서 분갈이 해가지고 좀 물을 좀 줄까 합니다. 처음에 심은 이 엄마 화분은 보시다시피 여기 폭이 안에가 흙이 깊죠. 제가 그때 잘 못 심은 거예요. 흙을 조금 더 채워줬어야 되는데 그냥 놔뒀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 깊이 요 깊은 데서 애들이 이렇게 차고 얘들은 이렇게 퍼진 모양이잖아요. 일자 스투키가 아니고. 그래서 얘가 올라오는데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조금 이번에는 조금 폭을 조금 더 넓은 데 하고, 그리고 흙도 이렇게 한 요 정도까지 오게 한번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화분은 다시 사용해서 얘를 여기에다 옮길 거고요. 얘는 화분이 어디 갔지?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옮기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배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잔도를 이렇게 깔아준 거고요. 흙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상토하고 마사 있죠. 마사 섞인 펄라이트 이렇게 같이 해서 배수가 좋아야 돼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이 흙을 이용을 해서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을 제가 많이 안 줘서 그런지 뿌리가 이렇게 잔뿌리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제가 통째로 뽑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진액이 나오나 모르겠어요. 끈적이는 게 뭐 나오네요. 잘 모르겠네요. 제가 스투키에 대해서. 이렇게 잔뿌리 뿌리가 의외로 많이 없네요. 이렇게 보면 얘들은 굉장히 튼실한 애들인데 이게 보면 목대가 줄기가 엄청 튼실하죠. 굉장히 튼실한 애들인데 의외로 뿌리가 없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똘똘 뭉쳐있는 것 같아요. 그대로 제가 화분에서 뽑았어요. 그냥 이대로 뽑아서 흙만 채워주도록 할게요.
화분 뽑아내고 나니까 제가 물을 얼마나 안 줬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완전히 메말라 있어요. 지금 얘네를 애기들을 뽑았는데 이거 보세요. 얘들도 더 심해요. 이렇게 보면 얘네들은 줄기까지 이렇게 확연하게 이렇게 물이 나 물 부족해요, 물 좀 주세요 하는 게 눈에 띌 정도로 이러거든요. 그래서 아유, 얘들이 조금 얼른 분갈이 하고 물을 좀 흠뻑, 이번에는 흠뻑 줘야 될 것 같아요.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부랴부랴 급하게 마쳤는데요. 분갈이는 뭐 어렵진 않은 거 아시죠? 그냥 간단하게 흙 채워서 주면 되고 흙이 중요하지 하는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제 분갈이를 했으니까 물을 좀 애들이 너무 물이 고파하니까 물을 좀 줄게요. 얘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저는 스투키가 꽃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향기도 좋다고 해요. 저는 꽃은 봤어요. 제가 다니는 농장에서 스투키를 키우는데 거기에서 꽃을 봤어요. 전에 예전에 한번 영상 그 꽃 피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스투키 꽃을 집에서는 흔하게 못 피우는데 농장에서는 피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처음 한번 스투키 꽃을 봤어요. 저도 집에서 잘 키워가지고 스투키 꽃을 좀 봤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물을 오늘 제가 듬뿍 줄게요. 저는 그동안에 그냥 이렇게 살짝 요 정도로만 이렇게 줬어요. 겨울이라서 추워서 겨울에 애들이 물이 너무 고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물을 이렇게 좀 듬뿍 줄게요. 지금 보면 얘들이 이렇게 상처가 나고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가지가 뚝 꺾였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도 이렇게 군데군데 상처가 이렇게 있죠. 우리 풍실이가 애기 적에 방에서 애기 때니까 방에서 키웠잖아요. <laughs> 우리 풍실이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풍실이는 진돗개, 풍산개 믹스견이에요. 그런데 애교가 많고 얼마나 예쁜 짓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동네에서 아주 인기가 좋답니다. 풍실이 애기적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얘를 예쁘게 잘 키워서 조금 더 이게 좀 폭이 넓어지니까 애들이 조금 아까 여기에 있었던 것보다는 여기가 조금 넓어지니까 훨씬 좀 여유가 있어 보이죠. 새로운 촉도 다시 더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또 빽빽하게 풍성해지면 또 더 큰 화분으로 또 옮겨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 이렇게 하나씩 심어줘도 또 이렇게 많이 번지기도 합니다. 얘도 하나 심은 건데 얘 가운데 있는 얘를 처음에 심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네요. 앞에 건지 뒤에 건지. 근데 가운데가 제일 큰 거 보니까 가운데 얘를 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번진 거예요. 지가 나온 거예요. 얘는 스투키는 아시죠? 이파리가 산세베리아처럼 이렇게 저는 맨 처음에 스투키를 처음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나오는데 산세베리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얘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아물어요. 아물어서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한 줄이 아니고 한 줄기로 저기 한 게 아니고 얘를 뭐라고 하는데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네요. 스투키 이것도 이름이 있거든요. 얘가 엄마니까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애들도 다 이런 모양이죠. 일자가 아니고. 네, 그죠? 네. 우리 풍실이 소리랍니다. 밖에 누가 왔나 봐요. 제가 지금 뒤뜰에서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꾸미도 난리가 났고 풍실이도 막 짖네요. 제가 봐서는 누가 안 온 것 같은데 앞집에 행사가 있어서 그러나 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꽃이 혹시 피게 되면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